자, 221번 봅시다. 일단 평행이동이래요. 보시면 점의 이동입니다. 그렇죠? 그래서 X축 방향으로 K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하는 거고요. 자, 우리가 원 문제가 나오면 중심으로 풀자라고 했죠. 그래서 이걸 표준화시키면 x 플러스 1 제곱 y 마이너스 3 제곱은 이쪽에 1, 9 썼으니까 총 10 썼고요. 이거 넘어오면 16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 원이 옮겨지는 원이 직선과 접한다고 그랬으니까 D는 R 씁시다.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. 이게 반지름이랑 같다. 자, 원방에서 많이 썼던 아이디어죠. 자, 그래서 일단 얘 중심 보시면 마이너스 2,3이고요. 자, 얘를 X축 방향으로 K만큼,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이동시키면 마이너스 1 플러스 K, 1 이렇게 됩니다. 중심, 점이죠. 그러니까 점의 이동이니까 그대로 적용시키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게 이동한 중심이고요. 이 중심과 3x 더하기 4y 더하기 10은 0과 거리를 구해서 이 거리가 반지름이랑 같으면 되죠. 지금 반지름은 4네요. 그쵸? 이게 반지름 제곱이니까. 그래서 루트 3제곱 더하기 4제곱 분의 절대값 3에 마이너스 1 플러스 k 더하기 4 더하기 10, 이게 4랑 같다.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계산하시면 얘는 5고요. 넘어가면 계산 절대값 3k 더하기 11 이 20이다. 그래서 3k 더하기 11이 플러스 마이너스 20이고요. 그래서 3k는 9 또는 얼마냐? 마이너스 31. 그래서 k는 3 또는 마이너스 3분의 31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. 그래서 상수 k 값의 곱은 마이너스 31, 2번이 되겠죠. 예.